이과 감성에 맞는 아이돌 그룹들이 등장하고 있다. 그룹 투모로우바이투게더, 터마로 엑스투게더, 제로베이스원, 지로바세온, 피프티 피프티, 피프티 피프티, 그리고 트리플에스, 트리플에스는 수학 연산에서 영감을 받아 그룹명을 정하였고, 이들은 이과생들의 마음을 설레게 만들고 있다. 투모로우바이투게더, 터마로 엑스투게더는 그룹명의 내일을 뜻하는 투모로우를 두 번 곱한 형태로 서로 다른 개인들이 하나의 꿈으로 모여 내일을 만들어가는 의미를 담고 있다. 이들은 하나의 꿈과 목표를 향해 함께 모여 시너지를 발휘하는 소년들로서 수빈, 연준, 범규, 태현, 휴닝카이로 구성되어 있다. 그들은 꿈의 장, 혼돈의 장, 이름의 장과 같은 독보적인 세계관을 가진 시리즈 앨범을 선보여왔다. 그들의 곡 제목에는 숫자와 연산 기호가 많이 사용되는 특징이 있다. 9와 4분의 3 승강장에서 너를 기다려, 20cm, 5시 53분에 하늘에서 발견한 너와 나, 0 곱하기 1은 Love Song, I know I love you, feat. 시오리, 로 달러야 등오로야 등이 그 예시이다. 최근에는 엠넷의 오디션 프로그램 보이즈 플래닛에서 결성된 그룹 제로베이스원, 지로바세온, 이 주목을 받고 있다. 김지웅, 장화오, 성한빈, 성매튜, 김태래, 리키, 김규빈, 박건욱, 한유진으로 이루어진 이 그룹은 독특한 그룹명으로 눈길을 끌고 있다. 제로베이스원은 제로, 0에서 시작하여 원, 1으로 탄생하는 9멤버의 찬란한 시작을 의미한다. 그들은 미완성인 0부터 1까지의 여정을 팬들과 함께 걸어가겠다는 포부를 가지고 있다. 그룹명의 한글과 영어 표기가 길어서 제베원 또는 지비원로.